<laughs> 이렇게 했어.
냉철용 김치볶음밥. 이거는 명란 계란국.
여기서도 열심히 해야 돼. 화이팅!
그 이따가 우리 한 팀장.
신혼여행 갔을 때도 되게 많이 시켰거든요. <laughs> 언박싱. 먼저 더툴랩. 연락이 닿는 브랜드에는 주소가 바뀌었다고 알려드렸기 때문에 바뀐 주소로 이렇게 시딩 제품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 편지도 보내주셨고, 요 더툴랩 속눈썹이 진짜 섬세하고 예뻐요. 쓸게. 베르사체 브라이트 크리스탈 미니어처 세트. 베르사체? 오빠 베르사체에서 뭐 샀어?
아니, 그 결혼 축하한다고.
근데 내가 뜯어도 돼? 딱 그 베르사체의 무늬 알죠? 이 꼬불꼬불한 이 고급진. 오빠 선물이야. 아! 이거는 이니님이 결혼식 축하한다고 보내주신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완전 다이나믹한 49명 제한, 99명 제한에서 100명 제한, 그러다가 갑자기 일주일 전에 200명까지 괜찮다, 식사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사실 일주일 전에 와주세요 하고 청첩장 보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초대를 못했는데 카톡으로 선물을 주셨습니다. 오, 굉장히 고급져, 고급져. 향기 너무 좋잖아. 너무 예쁘다. 그 다음에는 이거 뒤트리에서 보내주신 건데? 와인을 보내주신 건가? 너무 예뻐. 새 제품 보내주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? 이거 뭐야. 이거 엽서 너무 예쁘잖아. 뭔데? 편지잖아. 연남동 작은 여행 책방 and 와인샵 체크인입니다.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작은 선물을 전달해드립니다. 와인은 프랑스 보르도 스테른 지방에 온 샤또 루피악 고디에입니다. 보틀을 오픈하면 달콤한 살구, 복숭아, 얼그레이의 아로마가 기분을 좋게 합니다. 달콤한 맛과 아몬드와 건포도의 풍미가 더해져 디저트 와인으로 추천드려요. 함께 보내드리는 책 행복한 질문은 오나리 유코 작가의 사랑스러운 그림책입니다. 엉뚱한 질문을 던지는 아내에게 다정하고 사려 깊은 대답을 건네는 남편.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건 늘 따뜻한 말 한마디. 결혼이라는 여정을 함께하는 두 분께 보내드립니다.
그 영화 스티커. 이런 치즈 과자랑 크래커랑 이거 막 그런 건가 봐. 와인 안주들 같은 건가 봐. 향초 같은 건가? 어떻게 이런 걸 또 센스 있게 보내실 생각을 다 하셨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결혼식 날 내가 생각한 거보다 그렇게 내 태가 마르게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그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한 채 나는 최소 5kg는 쪘다. 돌아오기 이틀 전 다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겠다 이러면서 시킨 아이들입니다. 물론 남편의 동의는 없었습니다. 나 덤벨 세트 좀 살게 이러고서 <laughs> 덤벨의 옵션이에요, 얘네들은. 이고진 stepper가 전에 주워왔다고 했잖아요. 주워왔는데 생각보다 저희 브이로그에서 좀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따라 사셨는데 지금 혹시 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제 남편이 이제 약간 회색충, 무채색 인간이어서 이고진이 조금 색깔이 막 하얀색, 하늘색 이러거든요. 근데 그런 색깔이 없는 걸로 제가 열심히 찾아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내가 탄 시간과 칼로리와 스텝의 횟수가 나와요. 최고급이죠. 이거는 이제 제 베란다에 놓고 쓸 건데 그 밑에 방음 패드를 두꺼운 거, 이만한 거 그거를 샀어요. 이것 좀 베란다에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? 네, 기름이랑 이런 걸 다 줘요. 약간 소리가 나거든요. 이거는 저희가 바닥이 장판이 아니어가지고 게다가 흰색이어서 걸레 청소기가 필요하겠다 싶어서 또 오빠한테 말하니까 오빠가 착착착착 비교를 또 오지게 해가지고 합리적인 걸로 시켰다. Cordless motion mop. 선이 없는 무선 청소기다. 걸레 청소기. 짜자잔. 오늘 온 거. 이야! 꽁꽁꽁꽁 뛰어도 소리가 안 난대. 이런 운동 있죠. 내가 서울에서도 이런 운동을 못했거든. 맨날 그거 알지? 이거 할 때 에어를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했어. 운동의 의지를 불태우는 아이템. 또 화장품을 이렇게 잔뜩 잔뜩 보내주셨습니다. 진짜 오면서 화장품 엄청 많이 나누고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고 내가 필요한 거 꺼내서 많이 쓰기도 하고 하면서 왔는데도 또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네요. 설명서랑 편지 이런 것만 제가 보관을 하고 다 바로 그냥 떼서 분리수거 해버려요. 그냥 부피가 너무 많이 차지가 되니까. 그리고 바로바로 안 뜯어보면은 영영 안 뜯어보더라고요. 옛날에 충격을 받은 게 춘천에서 아 이거 뜯어봐야지 하고 냅두고서 이사 갈 때까지 안 뜯어본 게 있었어요. 자, 언박싱이 끝났고 테이블이 하나 남았는데 저건 나중에 이따가 <laughs> 너무 힘드니까 이따가 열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시댁 부모님들과 식사를 하러 나갑니다. 신행 다녀와서 첫 인사드리러 가는 날이고요. 내일은 우리 친정 엄마 아빠 집에 가서 밥을 먹으러 가는 날입니다. 이렇게 입고 갑니다.
며느리도 좋고 손주도 좋고 엄청 좋아해 진짜 할머니는. 다음에 맛있는 게 해줄게.
네, 자주 놀러 갈게요.
응, 그래요.
<laughs> 맛있는 거 요리 배우러.
맛있는 거 해줄게.
네.
엄마도 인터넷 보고 만들어.
아, 달라. 그래도 어머님의 손맛은.
밑에도 안 들어가고 먼지가.
아니 뭐 10월 23일이 길일이라며?
몰랐는데 무슨 카페 보니까 그날이 뭐 길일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 우린 모르고 했는데 <laughs> 다행이다. 그날 결혼식 당일날은 완전 정신 없으셨죠? 집에 가서 엄청.
나 정신없어.
갈치가 너무 커가지고 무섭더라고요. 가서 구경하는데 너무 커서.
생각 없이 그냥 보내는 거지. 원래
이게 아니야?
장도 보러 가야 돼.
뭘 만들어 먹긴 했는데 냉장고에만 있는 걸로 하니까 빨리 여행 갔을 때 사는 거 먹어야 되니까 김치랑 막 햄이랑 참치랑 있는 거 다 넣고 막 김치볶음밥 만들고 계란국 만들고.
잘하네.
저 인터넷 보면 다 나오니까.
요리도 하더만 뭐 보니까 한 거 나오더만. 유튜브에.
오빠가 본가에서 체중계를 가져왔어요. 그래서 그냥 진짜 올라가기 전부터 겸허히 받아들이자 라고 육성으로 말하면서 쟀거든요. 56.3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결혼식 때가 뭐 많이 나가봤자 53 초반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한 4kg 찐 것 같아요. 진짜. 제주도 갔을 때 진짜 미친 듯이 먹었으니까 몇 끼를 배가 터지도록 먹었으니까 그럴만도 하죠. 좌절은 잠깐, 실행은 빠르게. 내게 주어진 현실을 부정하거나 원망하거나 부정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돌아오는 거다. 꿈에서 깬 거다.
지금 1,000원 날리신 거예요?
뭐야, 왜 점수가 안 올라가?
지폐교환기 있죠? 지폐교환기를 찾았다고요? 네. 네,
아니, 이게 너무 어려워.
왜 너야? 엄청 잘했는데?
저 30점이야.
계속, 계속 연속으로 넣었잖아. 100점이어야 돼?
27점.
진짜 너무 잘하지 않았어? 한 번 더 할 거야?
아, 이게 빠지네, 이게.
아, 뭐야. 두더지 하면 나지. 2위와 동점입니다. 703점.
아, 전에 2위 된 거 같은데?
나야? 엄청 잘해. 엄청 잘해. <laughs> 아, 오빠가 2위 됐어.
아, 1등 할 수 있었는데. 아, 카드 놓쳐서 그래. 아.
엄청난 승부욕이다. 날 이긴 건 안중에도 없어. 그냥 본인이 2위라는 게 열받을 뿐. 영화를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
고추국 끓이려고. 뜯어서. 다진 마늘. 고춧가루 반, 파 넣고, 두부는 일부러 조그맣게 썰었어. 미니미니하게. 넣고 한 소끔 끓인 후에 불을 꺼달래요.
어떻게 그 수많은 메뉴 중에 밥 먹을 때 메뉴가 결정될까 궁금했는데 그냥 냉장고에 있는 것들로 하되 빨리 먹어야 되는, 썩으면 안 되는 애들을 먼저 먹는 거였던 거죠. 뭔가를 먹으려고도 사겠지만 조금씩 남잖아요. 집에 있으면. 냉장고에 또 넣어놓다 보면 그런 것들을 먹는 거였던 거지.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것이기 때문에. 이렇게. 잠깐만, 내가 들고 갈게.
밥 차려줘서 고마워.
여기서 샀어요. 도와드림.
90대 10.
이거 한번 빨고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안 빨고 그냥 바로 해도 된다고 하셨어요. 빨면 오히려 이불 망가진다고 다 깨끗하게 나온 거라고 하셔서 호텔로 만들어 보겠어.
저 이제 난 사라지겠다.
네?
어?
왜요? 스토퍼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우와. 스토퍼도 커버 있나?
응.
스토퍼 커버.
이게 있는 이유가 어?
이건 뭐야?
그냥 덮개. 쉽지 않구만.
쉽지 않구만. 나 그냥 리본으로 묶을게.
응, 나도 그렇게.
우리 이거 구스인가?
응.
아주 사무닥 사무닥 꿀잠 자보다. 이건 따로 묶는 거 없네.
아, 저 위는 고정이 아니야?
자지 말고. 그럼 아까 이 토퍼도 양쪽에 있었던 건가?
나 힘들어. 야, 나 이거 좀 들고 있어. 안 보여. 어디?
여기. 전에 하던 내가 아니야 brand new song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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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를 사랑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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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많이 해. <laughs> 웃지 마요.
야, 효율이 능률이 떨어지고 있어.
180도 달라진 너의 표정과 말투 남자 때문에 울고 웃지 않게 두 발로 서 있을래.
안 꽂고 그 다음 이건가?
최고의 노동요. 날 사랑할 수 있나요? 그대에게 부족한 나인데 언젠가 우리 먼 날 기억해.
이쪽으로 넘어오지 않을래?
참 예뻐요.
하지마, 하지마, 땀나.
소중한 사랑. <laughs> 내가 베개까지 마무리할게.
아니, 내가 들게. 너는 아래쪽으로 그냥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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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 됐어.
오,
어? 신라호텔 느낌이 나나?
이 기분 마치 신라. 오, 이거 괜찮다. 나도 누워볼게. 오, <laughs> 완전 포근해. 이 기분 마치 신라. 밑에 걸 사길 잘했다.
어, 느낌이 더.
밑에가 훅 들어가네. 오.
자, 이제 한 김에 저기 테이블 빨리 해.
테이블이 온 지 좀 꽤 됐거든요? 근데 중요한 건 저 컴퓨터를 일단 치우고 해야 돼요. 아, 여러분, 저희 식탁 생겼어요. <laughs> 이 친구를 해야 되는데요. 다리 4개가 나왔습니다. 우리 저기 식사 테이블보다 티 테이블보다 더 무거운 것 같은데 이거? 저는 여기를 white and blue로 꾸밀 거거든요. 약간 제 공간을 분리하는 느낌으로.
잘 돼?
잘 안 되는 데는 안 되고 잘 되는 데는 잘 돼요.
도와줘?
와, 진짜 약간 스댕 소리가 나긴 하는데 짠, 요래요.
약간 아닌 것 같은데.
조용히 해!
야, 그거 그냥 철판이잖아.
조용히 해. 색깔 알러지 있는 사람 조용히 해.
좋아 죽겠어, 좋아.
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